원만 잡으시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아는 사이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우선 아무나 한 명 골라주세요.
저 남자.
어떤 남자? 어떤 남자?
네 번째 남자.
이분?
네.
모르는 사, 사이 맞죠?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더한 걸 해볼게요. 당신의 생년월일을 쏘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저요?
본인 태어난 몇 년도 몇 월 며칠 우리 남자분에게 텔레파시 자세. 제가 이마를 터치하는 우리 남자분은 잠깐 눈을 뜨게 됩니다.
어머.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만 우리 앉아볼까요? 편하게 앉아. 심호흡 괜찮아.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여자친구? 남자친구? 아내? 여자친구. 좋아요. 중요한 추억이 될 겁니다. 지금 떠오르는 숫자 어떤 것든 상관없어요.
말도 안 돼.
다섯 개, 여섯 개 빠르게 적습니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빠르게 적어주세요. 쓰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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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음, 이상하네. 네, 좋아요. 자, 심호흡. 슬립. 네, 좋아요.
다시 다른 것도.
자, 좋습니다. 자, 우리 남자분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아, 본인 태어난 생년월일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생년월일 어떻게 되십니까?
저 구삼공일일구요.
구십삼 년생.
일월 십구일.
일이구공삼.
어, 근데 근접한데요?
어, 비슷해.
아니, 이것도 말이 안 되지.
자, 잠깐만요. 뭐 거의 근접하죠?
네.
아,
왜, 왜, 왜?
근접이 아니에요. 완벽합니다.
뭐가?
제가 지금 계산을 해봤거든요. 네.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 무의식들이. 자, 여러분, 오늘을 기점으로 만 천구백삼 일 전은
말도 안 돼.
뭔데?
아마도
말도 안 돼.
이거일 것 같습니다. 네이버 달력 계산기 그대로 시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물어볼게요. 모두 조용히 하십니다. 자, 해볼게요. 시리아, 만 천구백삼 일 점은 오늘을 기점으로 몇 년도 몇 월 며칠이야?
아씨.
만 천구백삼 일 전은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십구 일입니다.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뭐야, 이거?
성공하신 이분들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